마을을 지켜주는 동신에게 마을 사람들이 공동으로 마을의 안녕과 풍요를 기원하며 지내는 마을 제사가 바로 동제입니다. 동제는 또 다른 말로 동신제라고도 합니다. 동제를 지내는 시기는 매년 정월 열나흘 저녁 무렵에 산신당, 천왕당, 조산 할매당 등에서 마을의 무병과 풍년을 빌며 마을 공동으로 지내는 제사입니다. 달성군 가창면 정대리에 위치한 한덤마을은 해발 500m의 산간지대에 위치해 있는데 외진 산간지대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한덤마을은 산짐승이나 자연재해에 따른 피해로부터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기 위해 동제를 지내왔습니다. 마을의 뒷산에 위치한 돌탑은 인근 주민들이 모여 동제를 지내는 장소입니다. 돌탑의 옆에는 250여 년 된 느티나무가 있는데 천왕당의 시체인 보호수로 동제의 역사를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동제를 지낼 때 장만하는 제수는 편, 조기, 과일, 포, 전, 문어 등인데 달성지역 동제는 제의를 앞두고 직접 도살한 돼지 한 마리를 통째로 진설하던 것이 간소화되어 오늘날의 모습을 갖추어 제를 지냅니다. 동제는 의례를 주재하는 사람이 누군가에 따라서 혹은 지역에 따라서 형태가 다양합니다. 동제는 마을의 생태적인 조건과 직결되기 때문에 의례의 형태가 달라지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의례들의 목적이 자신의 생업과 마을의 안녕을 빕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 모두 부정을 가리고 금기를 지키며 성스러운 시간과 공간에서 제를 지냅니다. 대구광역시 달성지역에서 지내는 동제는 엄격하게 지내던 과거와의 모습은 다르지만 여전히 전통의 모습을 이어가려 노력합니다. 손수 장만한 과일과 돼지고기 등 제수들을 준비 후 지게에 싣고 산신당으로 올라갑니다. 준비한 제수들을 정성껏 차린 후 제를 지냅니다. 동제는 마을 사람들이 함께 지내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심적 유대와 단합을 이루는 매개체이자 전통성의 계승이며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에서 문화를 보존하는 역할을 합니다.
과거와 달리 현재에는 많은 부분이 간소화되었지만 해마다 행해지는 민속 행사들이 지역의 신앙 의례였던 동제가 기본이 되어 시작하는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